서브 넣고도 3가지 작전 써보세요.
네.
서브 넣은 다음에 중립이면 중립, 오른쪽, 오른쪽, 왼쪽, 왼쪽 다 들어가고 왼쪽부터.
음,
그렇죠. 중립이네. 서브 중립. 서브 중립 두고 둘, 셋. 네.
음, 네.
둘 또 안 보이는가 보다. 늘어지기 시작했어. 자, 두고, 그렇죠.
둘, 셋.
자, 서브 넣고 어디?
둘, 셋.
그렇죠. 자, 좌우 작전도 써봐요. 좌우 작전. 좌우 작전 거기.
둘, 셋.
그렇죠. 좌우 작전. 거기. 네. 뭐에 쏘리. 네, 에지. 좌우 작전. 거기. 둘, 둘. 둘 하셔야 됩니다. 둘 하셔야 돼요.
둘, 셋.
그렇죠. 네. 전환 속도니까. 전환 박자로 생각하는 거야.
둘, 셋.
그렇죠. 자기 걸 만들어야 돼, 계속해서. 여기. 빨라서 말이. 안녕해요, 사부씨. 여기.
둘, 셋.
나이스. 여기.
둘, 셋.
나이스. 여기.
둘, 셋.
나이스. 빨간 위치. 위치 만들어요, 여기.
셋.
그렇죠. 여기.
둘, 셋.
그러면 선제 잡을 때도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네.
선제 한번 잡아보세요.
네.
횡회전, 반회전 가게도 드릴게.
네.
어디에 둘 건지 생각했어야 돼, 이미요.
네.
그렇죠. 위치 어딘지 어딘지 다 둬봐요. 어딘지 두려면 두고.
음, 네.
여기서 바꿨어야지. 화로 왔으면.
음,
화로 바로 걸었어야죠. 그렇게.
네.
맞게끔 옮기란 말이에요.
음,
여기로. 그렇게.
음,
거기만 두지 말고 다들 한번 더 봐요.
음,
이렇게 하고 있어봐요. 백쪽에도 두고 있어봐요. 애초부터 약간 그렇게.
음,
그러면 어떻게 되나 봐봐요. 거기서 바로 올리면 되잖아요.
네.
다양한 게 좀 있어야 된다고.
음,
바꾸고, 둘, 셋. 그렇게.
음, 네.
여기서 바꾸고, 둘, 셋.
둘, 셋.
그렇죠. 근데 바꿀 때 둘 되더라고요.
네.
근데 그러니까 그 각이 약간 자연스러운 각을 만드셔야 돼.
음, 음,
뭐냐면, 보통 이렇게 하거든요.
음,
이렇게, 이 라인이냐, 약간 이쪽에 두고 있냐, 이렇게 이쪽에 약간 보이냐, 아니 살짝 이렇게 보이냐, 이 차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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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막 이렇게 순수하게 보이지 말고, 약간 여기서 여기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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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느낌이야. 예, 예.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약간, 예. 그렇죠.
음,
의식해놓으면 백쪽에서 바로 둘, 셋 하면 되는 거고.
네.
거기 있는데 이쪽으로 오면 이거 한번 바꾸고 치면 되죠.
음,
열고, 둘, 그렇게.
네.
예. 중간에다 두면 약간 내가 그냥 자연스럽게 그냥 툭, 툭.
음,
그렇죠.
음, 음,
예. 중간도 괜찮아요. 그러면 이쪽으로 한번 열어주고 둘, 셋. 그렇죠.
음,
둘, 셋. 그렇죠.
그렇죠. 안 그렇지. 오히려 백각, 약간 백쪽으로 가보고, 더 뚫어뜨려 가보세요.
음, 음,
살짝. 오케이. 그러면 왼쪽 바꾸고, 그렇게 열고, 다시 백각이죠?
음, 음,
이쪽으로 바꾸세요. 그렇게.
음,
백각에서 백쪽으로 가면 그대로 따라가서 둘. 그렇죠.
네, 음.
그대로 해야지. 이미 각은 잡혔으니까 한번 조정만 끝나면 뒷다만.
이렇게 하세요.
그렇죠. 그렇게만 되잖아요. 위치만 따라가서 감아 올리면 끝나잖아요.
음.
예. 백각이.
이렇게 더 내릴 필요 없어요.
그렇죠. 아니, 애초부터 갈 때 좀 내리셔야지.
음,
애초에 갈 때부터 내리는 거야. 가서 내리면 늦어요.
네, 음,
얘는 약간 원래 3시, 9시가 같은 데잖아요.
음, 음,
그러면 4시로 가든지 여기는 10시로 가든지 이런 느낌 있잖아. 밑에 각 있잖아.
음, 네,
그냥 1시간만 더 내려간다고 생각해야죠. 예. 그러면 애초부터 거기서 약간 내려가면 되죠. 학생이 생겼으니까 내려가면서 거기서 쫙 올리면 되죠. 그런 느낌이야.
어,
그럼 오히려 여기다 화쪽 갖고서 봐요. 하이 쪽 약간 열었죠. 그럼 바꿔서 가봐야 내리는 거예요.
음, 음,
내려가야지 밑으로 살짝. 바꾸면서 내려가요. 그렇게. 예.
음, 음.
내가 백서브 넣었어. 그럼 뭐가 더 유리할 것 같아요, 각이? 그걸 생각해봐야지.
예, 이쪽으로 하는 게 나아요.
이쪽 수도 있잖아.
아, 이쪽으로, 예. 음.
이렇게 했어. 그렇죠?